거기구나. 딱 자기장 가운데네. 저기 먼 쪽 망로도 있긴 한데. 뭐야? 아이, 못 맞췄네, 씨. 자.
It's an epic!
뭐. 라이프 스틸 너 먹어. 라이프 스틸 먹어. 라이프 스틸. 나 있어, 라이프 스틸. <laughs> 포션 밭인데. 포션 밭인데. 여기 자기장 아슬하게 걸린다. 안쪽이다. 자기장 안쪽이다. 저쪽 망. 근데 아마 여기서 그렇게까지 싸우진 않을걸? 자기장 아슬하겠어. 그러니까 저쪽 망로가 더 좋긴 해. 아니야, 근데 별 차이 없어, 이제. 이제 와서 별 차이 없어. 볼게. 안 보여? 아, 보인다, 보인다. 올라간다. 맞췄어. 아씨, 안 맞는다. 닭.
I know what I'm having for dinner.
Good! 닭 처리해버렸어. 어. 저쪽 망로? 알았어. 알았어. 꽤 따라갈게. 이거는 되게 간만인 것 같은데? 처음인가? 날다가 실패했구만? 안 맞아. 안 맞아. 안 맞아. 너 그만 맞아, 임마. 오, 쿵쿵. 이거 낙차 있어가지고 이득을 많이 못 봐.
Using a health potion.
진짜 맞네. 우와! 1950! <laughs> 간지난다. 닭 됐어, 하나.
Armoring up.
들어가는 게 낫긴 해. 안 올 거잖아. 들어가는 게 낫지. 플레어 있었어? 진짜 좀 쓰시지. 하나 닭 됐었거든. 하나 쭈그려 앉아있네, 오른쪽에. 응. 이제 둘 다 살아났어. 고맙다. 이거 진짜 고맙다. 아씨, 안 맞았어. 난 못 맞췄어.
맞췄어. 맞췄어, 1950. 맞네. 난 대갈통 맞았다. 너의 flare 좀 쏴줘야 돼. 네가 flare 있어줘야지. 둘이 같이 있네. 1950. 뛰어! 못 맞췄어. 맞췄어. 멀리 있는 놈도 맞췄어. 둘 다 다. 한 놈은 살아날 거야, 이제. Flare 있으면 쏴. 내가 왔어. 내가 좀 와. 야, 한 대 맞췄는데. 500인데. 야, 이렇게 진다고? 3초.
Using a health potion.
제가 shield 써버리더라고. 내가 두 대 맞췄는데 파란색 shield 떠버리더라고. 아, 이렇게 진 거 너무 억울하다.